안녕하세요. 장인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소리 소문 없이 재개발이 아주 잘 진행되고 그러면서 옛날에 그 낙후됐던 동네들이 신흥 아파트 단지로 변모하고 있는 그런 곳이죠. 성북구의 보문역 또 한성대 입구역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렇게 이름이 유명한 동네는 아니지만 시내에서 아주 가깝죠. 예, 종로에서는 또 을지로 명동에. 그래서 직주 근접이 아주 좋아서 이쪽에서 출퇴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아파트 값보다는 이제 전세나 월세가 상당히 세죠. 예, 그런데 여기가 이제 옛날에는 오래된 그 동네였죠. 단독 다가구가 많았던. 근데 지금 이제 아파트가 점점 좀 들어서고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나가보시면 놀랄 거예요. 자, 보문역은 6호선, 또 경전철 우이신설선의 더블 역세권입니다. 반경 1km 이내에 신설동역 1, 2호선 환승역이죠. 또 한성대 입구역, 또 성신여대 입구역 4호선이 있고, 또 광화문 등 서울 중심 업무지구 접근성이 양호합니다. 또 한성대 입구역은 현재 진행 중인 재개발이 완료되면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의 중심이 될 전망으로 생각됩니다. 청계천으로 이어지는 성북천, 안암천이 인접해 있어요. 또 성신여대 주변 상권을 비롯해서 3km 이내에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고려대 안암병원, 서울대병원 등 인프라와 가 좋고요. 또 낙산공원, 숭인 근린공원 등 녹지도 많습니다. 성북구는 부동산 활황기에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지역이에요. 그러나 보문역, 한성대 입구역이 위치한 보문동, 삼선동, 돈암동 등 성북구 서쪽은 현재 진행 중인 재개발 사업들로 인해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더욱 주목도가 높아질 전망입니다. 성북구 재개발 구역들은 상대적으로 소규모가 많고 인지도가 높지 않지만 진행 속도가 빠른 곳들이 여러 곳이 있습니다. 이승로 성북구청장 재선 인터뷰에 보면 성북구는 현재 전국에서 가장 많은 정비사업이 진행 중인데 이는 그만큼 발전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 현재 구내에 100여 개 정비사업이 추진 중이랍니다. 놀라운 일이네요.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 신속 추진단을 신설하겠다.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지도 한번 보시면요. 맨 왼쪽부터요. 성북 2구역, 또 성북 3구역 가칭, 그 밑에 성북 1구역, 그리고 이제 동소문 2구역이요. 예, 한성대 입구역 바로 밑에 있는 거죠. 그 밑에 삼선 5구역, 그 다음 오른쪽으로 6호선 라인에 보문 2구역, 보문 5구역, 안암 2구역, 안암 1구역 이렇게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도 상당히 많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네요.
자, 먼저 보문 2구역 볼까요? 보문동 1가 60에서 28번지 일대입니다. 17,837제곱미터. 조합원이 237명이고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2007년 10월에 정비구역 지정됐고요. 2008년 8월에 조합설립 인가, 2014년 3월에 사업시행인가가 됐어요. 그래서 2016년 3월에 관리처분 인가가 됐고 2019년 9월에 착공을 해서 2022년 4월에 입주를 했습니다. 이제 보문 리슈빌 아파트라고 해요. 18층 8개동 465세대입니다. 보문 역세권과 성북천을 끼고 있는 위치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의 호가가 59 타입이 12억, 84 타입이 16억에서 16억 9천 정도의 호가가 올라가 있는데 아직 실제 거래 사례는 없다 그러네요. 보문 5구역 보겠습니다. 보문동 1가 196에 11번지 일대입니다. 1674제곱미터. 조합원은 161명이고요. 2종과 준주거 지역이 현재되어 있네요. 그렇게 크지는 않은 지역입니다. 2010년 6월에 정비구역 지정이 됐고요. 2010년 8월에 조합설립인가. 조합설립은 굉장히 빨리 됐네요. 그런데 2018년 7월에 사업시행인가가 됐어요. 사업시행인가는 좀 오래 걸렸네요. 2020년 2월에 관리처분인가가 돼서 이주를 다 하고 현재 철거 중입니다. 용적률이 299.96%, 건폐율 40.45%, 지상 27층 2개동, 199세대 예정입니다. 주상복합입니다. 준주거지역이 들어갔으니까. 시공사는 현대산업개발, 2024년에 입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22년 상반기에 이제 분양을 예상했는데 지금 아마 이제 곧 하겠죠. 조합분양가 59 타입은 4.72억이고요. 84 타입은 5.08억. 예, 조합 분양가는 쌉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 없죠. 현재 부동산. 이곳이 과거엔 저평가됐다고 얘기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다. 5구역도 매물 거의 안 나오고 나와도 건너편 2구역 리슈빌 아파트 호가에 맞춰서 내놓는다. 매물은 11억짜리 하나, 30평대 분담금 감안하면 총 투자금 16억 생각해야 된답니다. 이 가격이 만만치가 않네요. 자, 안암 2구역 볼까요? 안암동 132에 17번지 일대입니다. 11,248제곱미터, 조합원은 133명. 이렇게 조합원이 작은 데는 이제 규모는 작지만 또 그 대신 진행이 빠르다는 또 강점도 있죠. 2008년 8월에 정비구역 지정됐어요. 2009년 5월에 조합설립인가, 2017년 1월에 사업시행인가가 됐네요. 조합설립인가에 비해서는 사업시행인가가 좀 늦어졌네요. 아까 보문 5구역도 그러더니 2020년 2월에 관리처분인가가 됐고 현재 공사 중입니다. 여기는. 건폐율 24.39%, 용적률 185.80%, 지상 12층에 4개동 199세대를 공급합니다. 시공사는 진흥기업, 해링턴 플레이스 안암으로 되어 있네. 브랜드 이름이. 2024년 7월에 입주입니다.
2021년 11월에 일반 분양이 완료가 됐네요. 84타입만 이제 분양을 했나 봐요. 조합원 분양가는 65타입이 4.555억입니다. 84타입은 5.77억이요. 일반 분양가는 75타입이 7.996억이고 84타입이 8.955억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서 일반 분양가가 좀 쌌네요. 현지 부동산은 인근 고려대 임직원 수요가 많고 실거주 목적의 매물이 많아 매물 잠김이 심하다고 설명을 합니다. 자, 안암 1구역 재건축 보겠습니다. 안암동 상가 136의 1번지 일대고요. 15,124제곱미터. 건폐율 24%고요. 용적률은 215%, 조합원은 420명. 1998년 6월에 조합 설립가 됐습니다. 그런데 사업성의 이유로 잘 추진되지 않고 있다가 2020년 2월에서야 비로소 시공사로 한신공영이 선정이 됐습니다. 지상 14층 5개동 436세대 공급 계획인데요. 시공사 선정 후에는 지금 이렇다 할 진전 소식이 없습니다. 안암 대광아파트와 그 주변 지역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안암 대광아파트는 이제 사용 승인이 1971년 12월에 났으니까 50년 정도 됐죠. 세대는 346세대, 건폐율 41%, 용적률 289%. 네이버 부동산상 호가가 3억 5천에서 3억 6천이고요. 실거래가는 2021년 6월에 3억 정도에 거래된 게 이제 마지막이네요. 자, 현지 부동산에 따르면 안암 2구역 매물은 잘 안 나온다. 현재 매물은 84타입 P가 6억이고요. 실투자금은 7억 3천이다. 분담금이 약 3억 8천이니까 그걸 포함하면 총 투자는 11억 정도 된다. 2구역 바로 앞에 대강빌라 가로주택 정비사업 추진 중입니다. 입지 좋고 대지지분 커서 괜찮은 투자 물건인데 2022년 8월에 매가 7억 5천이 나왔다가 걷어들여 현재 매물 없다. 실거래 마지막 매가는 6억 9천입니다. 재건축 추진 중인 1구역은 언제 과세될지 모르기 때문에 적극 투자 권유는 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도 다시 한번 보시면요. 고려대를 중심으로 해서 왼쪽 그 위에 있는 게 안암 2구역이고요. 밑에 게 안암 1구역 가칭. 지하철 6호선에서 이제 멀지 않습니다. 자, 삼선 5구역 보겠습니다. 삼선동 2가 296번지 일대고요. 63,918제곱미터입니다. 조합원은 493명이에요. 2009년 5월에 정부구역 지정이 돼가지고요. 2021년 7월에 철거가 완료됐습니다. 지상 18층 19개동 1223세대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시공사는 롯데건설이에요. 2022년에 조합원 동호 수첨하고 착공하고 일반 분양까지 완료할 겁니다. 그리고 2025년에서 2026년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상 조합원 분양가는 59타입이 4억 2,340만 원, 84타입이 5억 4,600만 원입니다. 예상 일반 분양가는 59타입이 약 6억이고요. 84타입이 7억 8,200만 원입니다. 2022년 8월 현재 P는 59타입이 6억이고요. 84타입이 7억 초반이라고 합니다. 현지 부동산에 따르면 시공사가 공사비 인상 및 공사기간 연장 등을 요구해서 착공이 지연되어 있다고 합니다. 프리미엄은 5억에서 7억 사이. 2022년 8월 이후에 84타입 프리미엄 1억 정도 내린 물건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지도 보시고요. 오른쪽에 그 사진은 지금 하려고 지금 펜스 쳐놨죠. 블로그상의 매물이 이제 멸실 입주권, 왜냐하면 관리처분인가가 나서 철거를 했으니까요. 건물이 없죠. 그래서 지금 59타입이 지금 총 투자금이 9억 7,200짜리가 있고 84타입이 12억 4,600만 원짜리가 있습니다. 자, 멸실 입주권이라는 게 뭐냐면 주택이 멸실돼서 토지만 남은 거죠. 절세에 유리하다고 그래요. 유주택자의 취득세 중과세가 안 되니까. 재산세는 토지분만 과세됩니다. 양도소득세는 일시적 2주택 비과세 혜택도 받을 수 있어요. 매수 후에 2년 이상 보유하고 준공 이전에 매도하면 양도소득세 중과 없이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삼선 5구역은 2018년 1월 24일 이전에 사업시행가 신청했기 때문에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삼선 5구역은 분양이 끝난 입주권을 승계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 대상이 아닙니다. 인근 삼선 SK뷰 430세대 2012년 4월 입주했는데요. 시설 보시면요. 84타입의 호가가 지금 12억 5천, 13억 5천입니다. 실거래가는 지금 2021년 9월에 12억 8천에 팔린 적이 있네요. 59타입의 호가가 10억에서 12억이고요. 실거래가는 2022년 2월에 9억에 팔린 경우가 있네요. 여러분, 성북구 보문역 한성대입구역 임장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계속 이어서 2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